시민의 행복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있는 도시 익산. 호남철도의 관문인 케이티엑스 익산역을 시작으로 도심 속 물이 흐르는 친환경 숲과 자랑스러운 세계문화유산을 품고 있는 곳. 자연과 사람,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도시.
이십삼 년 삼월 십일 익산시장 정헌율. 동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육십일 조 및 익산시장 정헌율.
전국에 있는 우리 그 생태환경연수팀 이를 이를 통해서 정부에서 이 전문적으로 와 역사적인 이유, 고대부터 해온 애정과 관심으로.
푸른 숲과 맑은 물이 어우러지는 녹색 정원도시 익산. 발길 닿는 곳마다 깨끗한 자연으로 힐링하며 쾌적한 환경이 보장된 정주 여건은 익산의 또 다른 자랑거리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품은 우리 익산시에서 제이십이 회 한국강의날 익산대회가 팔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개최됩니다. 이천십삼 년 익산 방문회를 맞아 열리는 이번 대회는 지역 생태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원광대학교를 중심으로 만경강, 미륵사지 등 총 열두 곳에서 화려한 막을 올릴 예정입니다. 강과 하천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모이는 자리인 만큼 부디 자연을 통해 서로 화합할 수 있는 뜻깊은 축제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는 지금 익산 만경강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만경강은 이천오백여 년부터 익산의 소중한 문화, 고조선 그리고 마한, 아, 삼한중에 마한이 있잖아요. 마한 그리고 백제 무왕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익산의 역사와 함께 이 만들어갔던 강입니다. 그리고 새만금, 풍요의 상징인 이 만경평야와 더불어서 완주, 김제, 이 만경평야에서 모든 풍요로움의 상징인 강이기도 합니다. 이런 강과 더불어서 요즘은 환경 생태적으로 굉장히 풍요로움이 나타나고 있는 강이기도 해서 전국에서 모이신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랑스러운 금강과 만경강을 보여드리고 싶고 이 강을 통해서 많은 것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염원드리면서 다시 한번 환영의 말씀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